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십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함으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제십구 장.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요한의 세례니라.
요한이 회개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어, 바울의 선교여행은 사도행전에서 총 세 번에 걸쳐서 소개가 됩니다. 일 차 바울의 선교여행은 아시아와 갈라디아 지역 중심이었는데요. 어, 오늘날의 터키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바울의 이 차 선교여행은 아시아를 넘어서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까지 이르게 됩니다. 오늘날의 유럽, 그리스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삼 차 선교여행은 일 차, 이 차 선교여행에서 개척한 교회들을 바울이 다시 재방문해서 다시 그 교회들을 굳건하게 하고 결속시키는 사역이었어요. 오늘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십구 장 칠 절 말씀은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 중에 이제 에베소에서 사역하는 장면, 또 그 에베소를 중심으로 하나님이, 어, 복음을 확장시키고 교회를 세운 장면들입니다. 오늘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보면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나오는데 이제 에베소를 방문하게 됩니다.
어, 아볼로가 학문의 중심지 알렉산드리아 출신이죠. 그래서 그쪽 알렉산드리아 출신답게 말을 잘합니다. 그리고 성경에도 아주 능통한 유대인이었어요. 아주 지적으로 탁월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이 어, 유대인에 해당해서 메시아에 대한 그런 가르침을 담대하고 정확하게 전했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보면 근데 아볼로에게 부족한 게 있었어요. 아볼로는 어, 구약 성경을 가지고 메시아에 대해서 잘 풀어 설명하긴 했지만 복음에 대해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분적으로만 알고 있는 그 아볼로에게 바울의 동역자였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어, 다가갔어요. 그리고 아볼로를 따로 불러서 하나님의 도, 즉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죠. 그리고 아볼로가 확실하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에서 약속된 그 바로 우리의 구원자 주인임을 믿게 되고 깨닫게 되면서 이제 그 아볼로가 에베소 교인들의 추천서를 가지고 아가야 지방의 고린도로 건너가게 되죠. 그리고 아가야와 그 마게도냐 지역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이며 우리의 주인이심을 힘있게 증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 이방인 교회의 복음 사역에 많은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십구 장 들어가면은 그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마침 바울은 아시아 북부 지역을 거쳐서 에베소에 오게 됩니다. 전에 하나님의 뜻이면 에베소에 돌아오겠다고 했던 약속을 이제 지킨 거죠. 그런데 바울이 에베소에서 만난 열두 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었어요. 이 침례 요한의 제자들은 요한의 침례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지만 그걸 받아, 받기도 했고요. 근데 아직 예수님의 복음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 상태였어요. 성령도 당연히 받지 못했겠죠. 그래서 바울이 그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침례를 베풀고 안수를 하니까 성령님이 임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어, 사도행전의 주인공은 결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전반부에는 베드로가 많이 등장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부터 한 십 장 전후반까지 베드로가 많이 나와요. 그리고 중반부 이후부터는 바울과 바나바와 그의 동역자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말씀에 아굴라 부부도 나오고 어, 디모데도 나오고 실라도 나오고 아볼로도 나옵니다. 하지만 베드로든 바울이든 아볼로든 간에 결국 이들을 사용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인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라고도 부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사도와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이야기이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바울이 똑똑하고 능력이 많고 또 아볼로가 해박한 성경 지식과 유창한 말솜씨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정확하게 전달한다 하더라도 이들에게 이런 능력을 주신 분은 누구죠? 하나님인 거예요. 그리고 이들을 사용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분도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탁월하게 복음을 잘 전하는 지체나 정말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 쟁쟁한 그리스도인 형제 자매들과 경쟁하거나 비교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은혜로 부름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한 목적, 즉 하나님 나라의 부흥과 세계 선교 완성을 위해 복음의 동역자로 하나님께 부름받았고 성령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사실 아볼로도 침례 요한의 제자들도 복음에 대해서 처음에는 잘 모르고 무지했던 부분이 많습니다. 그런데 아굴라 부부와 바울의 전도로 구원받게 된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도 아나니아란 사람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 모든 하나님의 대단했던 사람들이 어, 이를 통해 주님의 일꾼으로 나중에 쓰임받게 되는 거죠. 누군가의 전도에 의해서. 아무리 탁월한 사람도 결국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주고 그들의 섬김과 수고로 구원을 받는 거라는 거죠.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복음의 빚진 자요, 다른 지체들의 수고에 빚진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지체들과 이 땅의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가 빚진 자의 마음으로 어, 누군가에게 우리가 브리스길라가 되어주고 누군가에겐 아볼로가 되어줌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맡겨주신 분량대로 충성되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축원합니다. 그 누군가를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시기할 필요도 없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로서 정말로 함께 힘을 합쳐서 주님이 맡겨주신 그 복음의 사명, 하나님 나라의 부흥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